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비 오는 날 은혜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병천 선생님 시작 멘트 제가 하려고 준비한 건데 선생님 선수 쳤어요. <laughs> 네, 비가 오든 눈이 오든 해가 뜨든 어느 날이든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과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더 감사한 것은 병천 선생님의 제 말씀의 주제를 제가 어제 주보를 못 올렸는데 말씀의 주제와 오늘 함께 나눈 찬양이 너무나 잘 맞았어요. 너무나 감사한 시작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느껴요? 자, 여러분 다시 물어볼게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무엇을 통해 느껴요? 마음으로, 믿음으로, 좋아요. 또 말씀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고 계세요? 하나님 살아계시다. 무엇으로 느끼고 계십니까? 생각은 해봤어요? 어? 지금으로? 지금 현재. 네, 뭔 말이야? <laughs> 네, 많은 사람들이 이거예요. 이제 하나님이라는 거를 제외하고 신이 있냐 없냐라는 것은 인류의 오랜 서로의 난제예요. 어떤 사람들은 자연 만물을 바라보며 이 자연 만물을 지은 누군가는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또 어떤 사람은 사람들이 신이라는 것은 죽음이 두려워서 만든 존재, 허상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니체라는 사람 아나요? 니체? 햄 말고, 햄 말고 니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니체라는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했냐? 신은 죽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God is dead. 신은 죽었다. 이 사람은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신이 살아있다라면 이 땅에 어떻게 전쟁이 일어날 수 있냐? 신이 살아있다면 어떻게 굶주리는 사람들을 신은 아무렇지 않게 그냥 내버려 두느냐라고 이야기하며 신은 죽었다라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니체의 결말이 어떠했을까요? 그의 인생의 결말. 그는 정신병으로 세상을 마쳤어요. 결국 신은 죽었다라고 주장했던 그의 주장은 잘못된 주장이다라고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 이 세상은 우연하게 발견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세상이 유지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에 대해서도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 가장 독특하고 특별한 존재다라고 이야기해요. 옆에 있는 친구 바라볼래요? 독특해요? 독특은 한 것 같아. 독특은 한 것 같아. 그런데 여러분 한 번 더 보세요. 특별한 존재로 보이십니까? 네. <laughs> 특별한 존재예요. 그 이유를 왜 그런지 성경 이따가 말씀을 통하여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한 5주 동안 목사님이 주제를 하나 잡았는데요. 나와 너, 우리를 찾아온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주제를 가지고 5주 동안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때에 오랫동안 교회를 나누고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혹시나 아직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믿어지지 않는 친구들이 있다면 이 5주간의 목사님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경험되어지고 느껴지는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 오늘 이 하나님이 나라가 시작되었다라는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2019년도 4월에 과학적으로는 아주 역사적인 날이었어요. 여러분, 인터스텔라라는 영화 아나요? 아마 본 친구들도 있고 안 본 친구들도 많을 텐데, 이 인터스텔라라는 영화에 보면 이 오른편에 있는 게 이제 블랙홀이에요. 이 블랙홀에 우주선이 가서 빠져들어가면 다른 공간으로 뛰어넘어가게 되는 약간 이런 주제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블랙홀의 모습을 인류가 발견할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19년도 4월에 이 블랙홀을 실제로 발견하였고 블랙홀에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까지 듣게 되었습니다. 궁금한 사람? 궁금하지 않아도 들어보세요.
비 올 때 들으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요. <laughs> 네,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네. 그럼 블랙홀의 소리를 제가 들려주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찾은 건 아니고요. 우리가 이 세상만 보더라도 또 이 하늘을 바라보며 우주 전체만을 바라보면 신기한 천체들로 가득합니다. 이 거대하고 아름다운 우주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네. 많은 과학자들은 어떻게 시작되었다, 뭐 빅뱅 이론으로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조차도 시작하게 하신 이는 누구냐? 성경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죠. 우리가 창세기 1장 1절 성경의 가장 첫 시작을 뭐라고 이야기하는 줄 알아요? 아는 친구들 한번 이야기해요. 시작. 맞아? 맞아요? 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이 시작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 읽을 때에 가장 첫 시작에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믿어지면서 그 이후의 말씀들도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는데 창세기 2장 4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떤 모양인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모습을 목사님이 챗GPT한테 한번 그려봐 라고 이야기했어요. 창세기 2장 4절에서 14절까지의 모습을 한번 그려봐 라고 했는데 어떻게 그렸냐? 이렇게 그렸어요.
첫 번째 오른쪽에 있는 것은 사실 첫 번째 주문으로 만든 건데, 네, 하나님이 있고 아담이 있고 옆에 이제 비손 강이 흐르는 거예요. 이 강이 흐르는 모습들을 보는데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청소년 아이들에게 맞게 그려줘 했더니 챗GPT가 뭐라고 하냐, 웹툰 형식으로 그려줄까요? 그래 했더니 이제 이렇게 그려준 거예요. 네. 창세기 2장에 나타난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의 모습, 아름다운 강이 흐르고 아름다운 열매가 있는, 또한 아담까지 창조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1장 31절, 우리가 다 같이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하나님이 어떠하셨다고요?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현대인의 성경, 좀 더 쉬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자신이 창조한 것을 보시니 모든 것이 아주 훌륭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이 자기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내가 이런 것들을 만들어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상당히 흡족한 거예요. 자, 사람을 만드신 것은 이 세상에 다른 만드는 것과 조금 다르죠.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의 해와 달과 별과 동물들을 만드실 때는 어떻게 만드셨냐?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말씀하시니 그것들이 창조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사람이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을까요? 성경에 보면 흙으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흙으로 직접 빚으셨어요. 그리고 그 코에 뭘 불어넣으시죠? 숨. 네. 입냄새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네. 하나님이 숨을 불어넣으셨죠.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구의 형상을 닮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존귀한 존재예요. 맞죠? 자, 사람은 귀한 존재입니다. 이것을 뭐로 알 수 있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인간은 존귀한 존재임을 잘 알게 돼요. 예를 들어 목사님이 운전을 하고 가다가 오늘 이제 시골길을 가다가 고라니를 로드킬해요. 그러면은 목사님이 고라니를 쳤다고 감옥에 가요, 안 가요? 안 가죠? 동물을 쳤다고 감옥에 갈 일은 크게 없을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이 이런 예를 별로 들고 싶지 않지만 지나가다가 혹여나 이제 사람을 쳐요. 그럼 목사님 감옥까지 아니지만 법적인 처벌을 받아요, 안 받아요? 받아요. 왜요? 아니, 뺑소니 말고 안 도망갔어. 도망간 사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안 도망갔는데도 법적인 처벌을 받아요. 왜냐? 사람은 존귀한 존재다라는 것을 사람들은 아는 거예요. 인류가 아는 거예요. 왜 사람은 존귀한 존재냐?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목사님 말씀 서두에 옆에 있는 친구 바라보면서 귀하게 보여요? 라고 이야기했죠. 옆에 있는 친구를 봤을 때에 귀한 존재로 느껴져야 돼요. 왜냐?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거울을 볼 때마다 늘 때로는 마음이 아플 때 있죠. 저도 종종 이런 마음을 느낄 때가 있었어요. 1989년 2월 16일 날 하나님 분명 실수하셨다.
네. 뭔 말인지 이해하세요? 네. 때로는 내 얼굴 보면서 만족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나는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나의 외적인 모습이든 내가 가진 모습이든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존재예요? 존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목사님 따라해볼까요? 나는 존귀한 존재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입술을 열어 한번 고백해봐요. 나는 존귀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아름다운 존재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믿음의 고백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것을 만들 때에는 좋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특별히 사람을 만드시고는 하나님이 뭐라고 표현하시냐? 영어로 보면 very good 이라고 말씀하세요. 매우 흡족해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왜 인간을 지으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셨을까요? 인간도 그냥 말씀으로 창조하실 수 있었지만 왜 하나님은 직접 빚으시고 자신의 형상으로 만드셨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 성경은 창세기 1장 28절에 나타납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펴보세요. 성경 가까운 사람. 오늘 내가 성경 가져왔다. 와우, 오늘 전멸이네. 누구? 선양이? 내가 동생이랑 계속 이름이 항상 헷갈려. 맞죠? 선양이 맞죠? 선율이. 미안해요. 미안. 선양아 어디 갔니? 선양아. <laughs> 미안해요. 네, 선율이 목사님 오늘 비도 오니까 햄버거 쿠폰을 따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성경에 보면 앞에 화면을 일부러 안 띄웠거든요. 1장 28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여기서 말하는 그들에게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죠? 먼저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 복을 주신 이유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희가 이 땅을 다스리라, 정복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뭔가 다스리고 정복한다라는 것은 강압적인 이미지가 떠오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다스리라는 것은 무엇이냐? 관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 따라 하나님은 이 땅을 관리하고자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이 모든 것을 주시면서 아담아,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줄게. 이거 다 너 거야. 그럼 너가 이곳을 잘 관리해야 돼. 그런데 딱 하나만, 하나만 너가 지켜야 될 게 있다. 그것이 무엇이죠? 선악과예요. 동산 중앙에 만들어 놓으신 선악과. 저는 항상 이 선악과 본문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 이 유혹이 될 선악과 왜 굳이 하나님이 동산 중앙에 만드셨을까? 이왕 유혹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 구석에 놔야 되잖아. 여러분 공부할 때 핸드폰이 방해되면 어떻게 해요? 치워버리잖아요. 어?
뭐라고? 더 방해되게 앞에 가 논다고? 무슨 심리야? <laughs> 그래, 아무튼 그래요. 네, 선악과를 하나님이 동산 중앙에 두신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민석아, 오늘은 민석이가 주인공을 한번 하자. 괜찮아? 네. 예를 들어 목사님이 일주일 동안 휴가를 가는 동안 민석이에게 이렇게 부탁을 해요. 민석아, 목사님이 일주일 동안 집을 비우니까 민석이가 목사님 집에 와서 일주일 동안 살아. 혼자 살아. 너무 행복하지. 항상 해도. 냉장고에 있는 음식 마음껏 먹어도 되고 TV도 마음껏 봐도 되고 목사님 노트북 게임할 때 마음껏 써도 돼. 성능 나름 좋다. 마음껏 써? 마음껏 써. 너 있는 거 다 마음껏 누려. 친구들 초대해서 놀아도 돼. 다 괜찮아. 그런데 민석아, 목사님 부탁할게. 안방에 있는 서랍은 열면 안 돼. 너가 가서 들어와서 자도 되지만 안방에 있는 서랍, 두 번째 서랍은 열면 안 돼. 알겠지? 라고 이야기해요. 자, 민석이 일주일 동안 지키면서 이 서랍 열어요, 안 열어요? <laughs> 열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인간은 이런 존재야. 여러분, 사실 선악과도 충분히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안 먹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뱀이 와가지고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는 이 한마디에 따먹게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주셨음에도, 모든 것을 다 관리하라고 말씀하셨음에도 우리 사람은 죄에 넘어지는 너무나 연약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는 다음 주에 할 거고요. 먼저 다시 돌아와 하나님은 아담을 만드신 다음에 아담이 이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 가장 먼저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안 적었네 또. 창세기 2장 19절과 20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에게 그에게로 이끌어 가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자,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셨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동물을 만드시고 말씀으로 사자야, 사자야를 안 하겠구나. 뭐 이렇게 생긴 동물아 만들어라. 또 호랑이와 같은 존재를 만든 다음에 하나님 만들고 옆으로, 만들고 옆으로. 그러면 아담의 역할은 뭐예요? 이름을 지은 거예요. 아담이 딱 보고 이것을 불렀을 때에 그것의 이름이 된 거예요. 아담이 사자라는 형태를 보고 사자, 사자 이름이 된 것이죠. 그래서 아담은 관리자로서 계속해서 이 땅의 것들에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만드시고 이름을 붙이고 아담과 하나님이 함께 협력하는 관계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아담을 보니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왜죠? 돕는 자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던 것은 무엇이죠? 아담을 잠들게 하시고 그의 갈비뼈를 뽑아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아담이 한 일이 있어 없어요?
하와가 생기기 위해 아담이 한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잠만 잤어요. 잠만 자고 일어났는데 하와가 생겼어요. 혹여나 아직 짝이 없는 우리 청년 선생님들 희망을 가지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의 갈비뼈를 뽑아. 네. 갑자기 뒤에 막 서로 격려하고 난리 났어요. 네. 그런데 여러분 이 하와를 봤을 때에 아담이 뭐라고 고백하냐? 창세기 2장 23절에 보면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라고 고백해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 여인을 바라보며 이 여인은 나의 전부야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늘 목사님의 아내에게 고백하듯 <laughs> 아무도 안 믿는 눈치로 바라보지만 이 여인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여인은 나의 전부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다스릴 존재로, 이 땅을 잘 관리할 존재로 아담을 만드셨는데 이 아담 혼자서는 될 수 없기 때문에 하와를 통하여 돕는 자를 붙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지지와 지원 가운데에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떠했냐? 2장 24절과 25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이 말씀에 보면 쉽게 말해 이거예요. 24절에 이 아담과 하와는 서로 한 몸이 되었다. 하나가 되었다. 그리고 25절에 중요한 게 무엇이죠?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이것은 그들이 옷을 입지 않아도 부끄러웠다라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에 담겨진 의미는 무엇이냐? 서로 숨김이 없는 완벽한 신뢰의 존재였다라는 거예요. 목사님의 핸드폰의 지문과 비밀번호를 저희 아내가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카톡 비밀번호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목사님의 핸드폰을 아내 앞에 놓을까요? 안 놓을까요? 놔요. 왜 놔요? 걸릴 게 없기 때문에. 목사님의 핸드폰으로 뭐 딴짓하지 않기 때문에 아내가 봐도 목사님은 전혀 부끄러울 것이 없고 걸릴 게 없기 때문에 아내가 지문을 풀든 내 핸드폰을 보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목사님이 아내 핸드폰에 지문 등록이 돼 있을까 안 돼 있을까요? 돼 있어요. 이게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는 모습인 거예요. 서로 완벽한 신뢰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 사이, 하와와 아담 사이 이 완벽한 신뢰의 관계 속에 하나님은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드셨는데 이 만드신 존재는 다스리는 존재, 대리 공동 통치자의 존재로 하나님은 만드셨어요. 그래서 동물에 무엇을 지었죠? 아담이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관계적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아담은 하와를 향하여 뭐라고 고백했냐? 이 사람은 사랑의 고백 뭐라고 했죠? 살 중에 살. 이거를 좀 간단히 내 뼈요, 내 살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다 글씨를 넣으려니까 안 돼서 좀 줄였어요. 자, 또한 사랑을 주고받는 존재였어요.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 서로 사랑을 주고받는 존재였고요. 또한 아담과 하와 또한 서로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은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완벽한 신뢰의 관계 속에 그들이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이 하나님의 나라, 처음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이 하나님의 나라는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만드시고 아담이 이름을 짓고 하와와 함께 살아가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아름답다, 너무 좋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아니라 하와를 함께 이 땅을 다스리게 하신 것이죠. 이렇게 시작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왜 깨지게 되었냐, 왜 무너지게 되었냐, 그 이야기를 다음 주에 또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냐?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왜 만드셨냐? 이 땅을 잘 다스리게 하시기 위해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떠한 책임이 있냐? 이 땅을, 이곳을, 내가 속한 공동체를 잘 관리할 수 있는, 관리해야만 하는 그러한 책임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 안에 아직 자녀로 여러분 살아가고 있지만 내가 자녀로서의 역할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 그래요. 근데 왜 안 해? 네. 뭐 물론 못할 수도 있죠. 또한 하나님이 나를 이 가정에 왜 보내셨을까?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자녀로 나를 왜 우리 가정에 세우셨을까? 그 이유 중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이 가정을 위해 여러분이 기도하라고 사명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가정 가운데 보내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형상 따라 우리가 지음받았다라는 사실을 끊임없이 기억하시고, 두 번째로 하나님, 내가 속한 공동체와 내가 이곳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나에게 더하여 주시도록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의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아름다운 하나님의 그 창조의 원리에 따라 이 세상이 창조되었고, 또한 특별히 사람을 지으셔서 하나님 사람을 만드셔서 이 땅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존재로 창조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한 하나님, 내가 속한 공동체, 내가 소속되어 있는 이곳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계속해서 복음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것이 우리 안에 믿음으로 확신되어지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팀 나와주시고요. 우리 표대를 향하여 함께 찬양하신 후에 준비한 예물을 올려드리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송영 함께 찬양하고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표대를 향하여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이 땅을 잘 다스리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명령에 그 뜻에 순종하겠노라 결단하는 학생들과 우리 선생님들과 이 땅에 주님이 기억하시고 바라보시고 기다리시는 수많은 청소년들 가운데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어서 광고 말씀 드리도록.